네.
진짜?
네.
어.
영상도 안 보고 누르면 안 되죠.
아니, 보고 눌렀어요.
뭘 봤어요, 영상?
헥토파스칼. 아니, 히키, 하키스키.
자, 이엑스 플러스 n제곱에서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고 싶으면 얘를 몇 개 꺼내야 돼요?
세 개.
세 개. 그러면 엔씨 삼 곱하기 이엑스를 세 개, 이를 엔 마이너스 세 개 꺼내야 돼. 그치?
네.
근데 이를 엔 마이너스 세 번 곱하면 얼마야? 일이죠?
네.
그 의미가 없죠. 그쵸?
네.
그래서 이 놈을 보시면 얘 n 곱하기 아. 자, C 계산이 어떻게 해야 돼? C 불러봐.
C?
엔씨 삼.
엔씨 삼.
어.
왜 쳐다봐요?
맞추라고.
저요?
어. 이거 계속했단 말이지. 이씨, 공부 더럽게 안 하지.
N, N을 어떻게 맞추지?
니네 이러면 아픈데 열 시까지 계속 갖고 있는데 열 시까지.
아.
어,
이게 방학 동안에 뭐 공부를 더럽게 하는 그냥 아침 와서 하는 거 뭐 잠깐 하고 수학은 개 똥만큼 하고
<laughs> 맞아, 빨리, 빨리 N.
뭐 효과가 있을 거 아니야, 효과가.
엔씨 삼.
네, 엔씨 삼. 그래, 하준이.
그 엔 마이너스 삼 factorial 분의 n
엔 마이너스 삼 factorial
분의
분의
n factorial.
n factorial. 진짜 분하다 분해. 안 되겠다. 이것도 이제 강압적으로. 씨.
우와!
어, 어, 저거 고장난 거 아니었어?
아니야.
진짜 몰라?
들어갈 거야, 이제.
뭐야, 씨.
<laughs> 힌트.
뭐가 부족해?
뭐야?
뭐야?
곱하기.
여기 싸우다 두명 이제 숙소. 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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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왜 이래, 이래, 이래야 되는 거야, 이거?
네.
못 봤어, 이게.
뭐가 빠졌어?
뭐 받았지?
자, 빨리 유도해봐. 이거 해야 돼, 이거. 이거 모르면 안 돼, 이거.
유도? 유도예요?
구하는 식을 이용해서 식, 저거 공식을 유도해야죠.
아, 그런 거 아닌가?
아, 구한
그러니까 계산을 하지 말고 이것을 전부 다, 다 factorial 나타내야죠.
Factorial.
네.
뭘까?
음, 뭘까? 그건 뭘까?
이거 봐. 이거 어떤 어떤 학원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팔았으면 보통 한 이만 원 받아, 이 정도면.
저번에 주시고 간 거 아니야?
근데 봐봐. 하나도 안 풀고 그냥 버린 거야. 미친 거죠. 종이 아깝게 이게. 어?
은수가 버렸어?
아니 스터디 카페 누가 버린 거 가서 니네 보여주려고.
난 다른 학원
이딴 식으로, 어? 이게 할 짓이냐 이게, 그치?
그러니까 우리는 풀으라는
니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풀어야지.
빠짐없이. 아유, C 삼 팩 분의 칠 팩 빼기 뭐가 있을까?
N 플러스 삼 팩?
어디?
위에.
N 플러스 삼.
근데 아닌 것 같아.
아무래도.
칠 씨 삼이 삼 팩분의 칠, 칠
안 가르쳐줘 니가 이미. 가르쳐줘 소용이 없어. 씨.
아니에요. 저는 할 수 있어요.
해 빨리.
음, 왜 이렇게 오늘따라 뭐라 하지?
빼기 사 팩.
앞에 왜 봐?
어딘가 써놨지 않을까요?
어, 다 풀 때까지 다 해놔 빨리.
다 풀 때까지요?
어, 시간이 생각보다 많은데?
그니까.
아니,
저 어떻게 오래
빨리 찾아, 빨리. 어, 왜 이렇게 더럽게 풀었지?
그러니까. 아, 채점을 안 했네? 미치겠네.
실수했어. 안 나오는데?
없네. 샹. 뭘까?
어우, 추워.
아, P가 뭘까? P를 모르겠네. 동글동글 세상 속에. 아, P 어떡해? P.
사. 어? 이건가?
뭐, P 알아?
뒤돌아봐.
아니지 않아?
저기다 삼을 곱해야 되는 건가?
P는 이건가? Factorial? 그런가 봐. Factorial.
삼을 곱해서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왜?
뭐 어디를?
분모에 삼을 곱한가?
P 계산 어떻게 해? P도 계산 못해?
아니요.
피 칠육오 아니에요?
맞아요.
그니까 그걸 뭐라 말해요?
그럼 칠육오 써 그러면. 이제 얘를 갖다 이제 factorial로 나타낼까? Factorial로. 어떻게 해야 돼?
음, 음,
다 끝나가.
아,
칠 팩 빼기 사 팩?
내일 열두 시 수업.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.
와우.
와우.
어, 좋아하는 거야?
아니요.
칠백 빼기 사백?
네. 근데 그거 아닌 것 같아. 계산을 해보면 그게 아닌 것 같아.
칠백분의 사, 아니 사백분의 칠백.
저걸 factorial로 어떻게 나타내?
사, 모르겠는데? 모르겠는데 어떡해? 팩, 팩. 왜 들이마시는 거야? <laughs>
한숨 금지. <laughs> 큐매쓰 누가 저렇게 이쁘게 해놨냐?
쌤이겠지?
역시 아름다우셔.
<laughs> 쌤 아름답대요.
뭐가?
가은이가.
그래서 큐매쓰 쌤이 해놓으신 거예요?
나? 그럼요.
저 이쁘게
아름답대요.
그거 저렇게 많이 했었는데 왜 새삼스럽게 왜 딴 얘기해? 이 시기.
어, factorial을 어떻게 해요?
이거를 칠 factorial 분모 뭐가 와야 돼요?
사 팩
사 팩,
사 팩이 와야죠.
했잖아요.
자, 그럼 얘는
삼 팩분의
삼 팩분의
칠,
칠 피 삼.
어? 칠 피 삼.
네.
예.
그럼 삼 팩분의 얘가 뭐였어, 얘가?
삼 팩분의 칠 팩.
여기잖아. 사 팩분의 칠 팩이죠.
네.
네.
그럼 이제 가봐요. 아, 칠, 삼. 이거 어떻게 왔어?
둘이 더 빼서.
그래.
그래서
이렇게죠?
네.
칠 빼기 사예요?
그럼 여기 뭐 와야 돼요?
사 팩, 사 팩.
이거 봐봐, 여기, 여기 칠, 삼 왔어, 여기. 칠, 삼 왔어.
이 엔 빼기 삼?
여기 뭐 와야 안 빠진 거 뭐 있어, 여기?
아,
어?
사 factorial.
아니지. 다른 N, N이잖아, N.
삼 팩.
아니, 왜?
삼 팩이 와야죠.
아, 그러네.
아.
이것들이, 씨. 얘 팩, 얘 팩. 둘이 빤, 아, 빤, 둘이 뺀 팩.
빵파.
어?
남.
이씨.
아싸.
연습장에 푸셔야죠. 자, 여학생 노란 종이.
네. 여기 있는데.
노란 종이.
자, 남학생은 뭐 아무데나 해도
둘.
와, 노랑종이 이쁘다.
레알.
똑바로 해. 안 보고 해야 돼.
공부를 해보자.
자, 공부하고 안 보고 시작하세요.
네.
음, 모르겠는데. 벌써 세 시야.
셋이라고?
음,
아, 우리 두 시 반에 왔잖아.
음.
뭐야, 한 시간 지난 줄?
한 시간 지난 거야.
응, 아니야.
맞아.
응, 아니야.
나한테 한 시간 지난 거야. 어, 악마 같아. 아, 가만히 있어요, 아줌마.
흠. 일단 factorial로 바꾸고.
이월 달이네. 음,
벌써 삼십 분 지났어. 씨. 이 함수 때문에 이 새끼들. 아우.
우리가 많이 못해서 속상하신가 봐.
그럴 수 있지.
내가 어째 못하는 게.
그럴 수 있지.
그치? 속상해하지 마요, 쌤.
박수 금지.
네?
박수 금지.
알아냈어요. 정말 아닌 것 같아요.
수업 시간이 사십 분 지났습니다. 한 문제 가지고 사십 분이라.
아, 기다려봐요, 좀.
아, 진짜.
아, 잠시만요.
기다려봐요, 쌤. 왜 그러실까?
이거랑 이거랑.
음. 아, 그러네. 음. 음.
됐어요?
네.
네.
우리 은수 안 됐군요.
아,
은수는 밤에 남아서 나머지 공부하시고요.
아, 기다려봐요. 아직.
오늘 선생님과
다음 몇 번?
어, 기다려봐요, 쌤.
하준이 이 와중에 여기 있는 문제 풀고 있잖아 지금. 이 영어 문제도. 어?
아, 왜 그런다냐?
왜 그런다냐?
그니까.
몇 번?
삼십육 번이요.
삼백육 번이요.
쌤이랑 같이 했던 거 아니야?
왜 그런다냐?
왜 그런다냐?
<laughs> 물어보는 거잖아요.
지웁니다 이거.
네.
네.
어휴.
왜?
너 푸는 거 아닌데 왜?
아,
나 혼자 얘기한 건데?
아 진짜 재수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재수없어.
너 왜 그래, 쌤한테?
네 말 따라한 거야.
내 말 왜 따라해?
응?
웃겨서.
얘랑 결혼해라. 씨.
그래.
그게 뭔데?
나 신사랑 결혼할 거야. 영국 신사.
좋은데?
왜 찢어? 책갈피인데 바보야.
알아요. 이거 제 초등학교 때부터 있었던 거예요.
이렇게 이렇게.